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철학의 항해 88번입니다. 제목은 한국은 과연 위험한 사회인가? 부제입니다. 울리히 벡의 위험사회에 대한 강독하는 테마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들어가시기 전에 일단 그 목차 있죠. 자, 목차 보시면 제일 처음에 이겁니다. 사회의 불안과 그 공포입니다. 두 번째 나와있죠. 위험사회 개념. 세 번째 스모그로 민주적이다. 네 번째 위험사회와 역사적 종언. 다섯 번째 대안모색, 성찰적 근대화. 6번 한국의 교육 문제와 벡의 해방적 파국. 자, 이런 어떤 순서로 한번 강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작년 여러분 10월달 아시죠? 이태원에 지금 핼러윈 참사가 압살이 발생했습니다. 무려 지금 엄청난 지금 158명이 지금 다 죽었습니다. 젊은 꽃다운 영혼들이. 또 그리고 올해도 지금 장마 폭우로 인해서 지금 전국 지금 41명이 숨지고 또 그 특히 충청도 지금 오송 지하 차로에서는 무려 14명이 동시에 지금 생명을 빼앗겼습니다. 또 지금 올 7, 8월 달이죠. 무서운 일들이 지금 엄청 발생합니다. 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자, 신림역과 어떤 또 분당 서현역에서 젊은 청년들이 지금 자, 흉기를 휘두르면서 묻지마 살인 난동이 발생했습니다. 자, 그 덕분에 그 이후 지금 막 그 살인 예고하는 지금 SNS 글들이 하루에도 지금 200건씩 올라왔어요. 그래서 막 전국에 장갑차가 배치되고 경찰 특공대가 지금 나왔습니다. 문제가 굉장히 지금 이런 지금 사회적인 문제로 지금 나라가 지금 불안과 어떤 위험에 지금 당면했습니다. 자, 이런 사회에서 한국은 정말 안전한 사회인가 아니면 위험한 사회인가 또는 불안한 사회인가를 한번 진단해보고 특별히 독일의 석학인 울리히 벡 교수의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것이 바로 위험한 사회, Risikogesellschaft라는 책으로 한번 같이 강독을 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있죠. 자, 제일 처음에 위험사회 개념입니다. 위험사회의 개념, 뜻이 뭐냐? 위험사회죠. 리스크 소사이어티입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벡의 사회에서 20세기, 20세기 후반에 일어났던 후기 산업사회의 부작용이었죠. 발생하는 여러 가지 어쨌든 사회적인 공포와 어떤 바로 위험이라는 겁니다. 자, 이것은 뭐냐면 어떤 특정한 교육이 아니라 하나의 어떤 보편사적인 개념이죠. 유니버설 히스토리. 자, 보편사입니다. 한마디로. 보편사라고 유니버설 단순히 막 불안하다 이게 아니고 어떤 지구 전 문명적인 어떤 보편사적인 개념으로 지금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 따라서 이건 뭐냐면 하여튼 특수한 국가 사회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문제가.
자, 이처럼 뭐 단순히 위험한 일이 발생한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다시 막 사실 위험은 지금 더 많습니다. 전쟁을 치고 있는 아시죠, 여러분? 우크라이나 지금 얼마나 지금 위험하냐고. 네, 우크라이나, 러시아, 또 그 밖에 또 막 내전 상태였습니다. 자, 지금 예멘, 에티오피아, 수단 이런 아프리카 국들 지금 거의 다 지금 막 내전 상태, civil war 상태라는 거죠. 거의 다 또 지금 알죠. 남미들, 좀 막 마피아들, 좀 뭐 마약상들 지금 거의 지금 하루에 좀 많이 좀 죽고 있습니다. 이런 나라들이 더 위험한데, 그러니까 이런 어떤 거죠. 국지적이고 어떤 지역적인 문제가 아니라 도리어 어떤 서구 중심을 있죠. 도리어 문명화된 사회를 중심으로서 보는 어떤 하나의 어떤 세계사적인 징후로 말한다. 이런 점에서 어떤 도리어 어떤 보편 역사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 개념이다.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치안 부재 있죠. 뭐 불안하다. 이걸 넘어선답니다. 그대로 도리어 현대 산업사회를 도리어 서구 있지, 그죠? 발전된 선진국 산업사회를 모델로 해서 만든 것이고 또 마찬가지로 후진국도 다 따라가니까 결국은 이게 어떤 보편적인 어떤 <clears throat> tendency가 되고 있습니다. 자, 특히 뭐냐면 과학 발전에 따른 거죠. 환경 오염 이거는 거죠. 또 두 번째 뭐냐면 특히 뭐냐면 원자력 발전소 위험입니다. 특히 보면 여러분들 1986년도에 아시죠? 자, 체르노빌 원전 사고 이게 지금 큰 쇼크를 줬습니다. 또 우리 또 문제는 2011년도에 아시죠? 여러분들 아시죠? 일본은 지금 후쿠시마 지금 원자력 발전 사건이 지금 당장에 지금 핵 지금 오염수를 갖다 지금 방류합니다. 어쨌든 이런 거 있죠. 큰 사건들 한마디로 핵의 공포 또는 환경 오염 이게 지금 위험 사회라는 거지. 막 어떤 지구적으로 했지, 그지 사람 죽이고 막 내전 어떤 치안 부재, 뭐 마피아, 뭐 갱들 뭐 등등등 좀 다른 좀 완전히 그런 것들 좀 도외시합니다. 자, 세 번째 있죠. 자, 유명합니다. 스모그는 민주적이다. 스모그는 민주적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벡은 뭐냐면 울리히 벡의 사람 쓴 책에서입니다. 빈곤은 위계적이지만은 스모그는 민주적이다. 그렇죠? 빈곤은 위계적이나 스모그는 민주적이다. 무슨 말일까요? 자, 이겁니다. 아까 위계적. <clears throat> 자, 위계적이란 말, 위계적. Hierarchical. 자, 빈곤이죠. 가난은 뭐냐면 사회 계급적이다. 위계적이다. 위계질서하죠. Hierarchical, 계급적이다. 그 반면에 스모그 있죠. 스모그는 뭐냐면 달리 말하면 바로 공해 내지는 매연과 같은 말이다. 아시죠? 스모그. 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혹시 아시는 분 스모그의 유래. 그렇습니다. 자, 스모그는 뭐냐면 자, smoke와 fog가 줄임말이죠. 스모그 현상. 자, 간단한 거죠.
SMOG 있죠. 이건 뭐냐면 smoke 연기 있죠. 담배 연기. Smoke 플러스 안개, fog의 줄임말입니다. 저 뭐냐면 담배 연기, 안개. 자, 이게 스모그죠, 한마디로. 자, 이건 뭐냐, 여러분들 공기가 오염돼가지고 중화공업 때문에 그러지. 그게 뭐냐면 특히 이게 완전히 뭐냐면 자, 국가를 갖다 전체를 까맣게 지금 가리는 현상. 특히 이게 뭐냐면 20세기 초 영국 런던에서 엄청 발생해서 사람들이 엄청 죽었습니다. 또 20세기, 19세기 후반에 미국의 샌프란시스코에서 이게 나타나가지고 지금 여러 명이 지금 수십 명이 죽었습니다. 또 최근 있죠. 2010년도에는 우리 가까운 중국도 지금 이 스모그 발생돼가지고 자, 많은 사람이 지금 피해를 받습니다. 자, 이게 또 우리만 마찬가지죠. 중국 때문에 한국도 역시 막 매연과 그지 미세먼지, 황사 등등 많은 지금 중국 때문에 지금 엄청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참. 자, 근데 문제는 이거 아까 했죠. 벡의 인기요. 저거 뭐냐면 빈곤은 그지 위계적이나 스모그는 민주적이다. 자, 이 말의 함축은 뭐냐면, 자기가 했죠. 선진국도요. 물론 뭐 후진국도 빼놓고, 자, 유럽의 그렇죠. 복지국가다. 복지국들, 선진국들. 이들 이제 뭐 더 이상 이제는 빈곤 문제가 진짜 문제가 아니야. 그게 풀렸다는 거지, 문제가. 사라졌다. 물론 있긴 있지만 그것은 예, 알죠. 상대적 빈곤이단 말이죠. 그렇지. 막 배가 아프면 이 정도지. 절대적 빈곤은 죠. 배가 진짜 뭐 굶주린다, 학교를 못 간다든지, 또는 애들 뭐 노동시키고 이런 지금 절대적 빈곤이 아니라 상대적 빈곤. 다들 그냥 학교도 보내고 밥도 먹고 살고 집도 있지만은 그런 중에서도 뭐 누구는 요트 있고, 이제 누구는 자동차 있고, <laughs> 뭐 자전거 있고 이런 식의 상대적 빈곤밖에 없다는 거죠, 문제가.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촌이 그 배를 어느 사람 배가 아프다 그런 거죠. 상대적인 빈곤은 그것은 영원히 존재하지만 그러나 문제는 절대적인 빈곤은 실제로 선진국에서는 최소한도 완전히 사라졌답니다. 자, 그 반면에 아까 했죠. 스모그 같은 거 있죠. 아까 핵 오염수 이런 문제들은 도리어 지금 더 지금 막 유행이 안 맞더라. 그렇죠. 자, 이런 원전 사고도 지금 일본 후쿠시마 지금 우리한테도 지금 큰 지금 예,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도리어 이런 문제가 도리어 사회적인 거지 불평등 문제보다 더욱 더 심각한 문제로 다가온다. 도리어 그렇죠. 공해 문제, 원전 문제, 즉 지구 온난화 이 문제 아시죠? 지구 온난화 이런 문제 이제는 더 급박한 문제야. 막 굶주리고 있지, 그지? 헐벗고 막. 자, 이런 측면에서 뭐냐면 바로 아까 했죠. 여기서 지금 저의 지금 통찰력은 바로 이겁니다. 이런 측면에서 뭐냐면 이 벡의 위험한 사회 개념은 이거 아시죠? 후쿠시마, 프랜시스 후쿠시마 교수의 역사의 종언, 그 책, 혹시 들어본 사람 있습니까? 역사의 종언. 자, 여러분 최근에 나왔죠. 후쿠야마 교수의 역사의 종말. 이쪽도 한때 지금 대혔죠.
후쿠야마. 저 집장 뭐냐면 상당히 두 책이 상당히 일맥상통합니다. 한마디로. 그거 제가 또 설명드렸습니다. 왜 비슷한지. 자, 네 번째 죠. 들어가기 전에 아까 했죠. 위험사회 역사종은. 자, 이제부터 방금 설명해서 이제부터는 이제 그런 사회적인 불평등을 도리어 산업화를 통해서 이제 배분리 공급하니까 다들 잘 먹고 잘 사는 거지, 한마디로. 그래서 이제부터는 막 평등 쟁취 있죠. 막 계급 투쟁 이런 문제를 한마디로 옛날 이야기하는 거죠, 문제가. 도리어 뭐냐면 이런 아까 공해 있죠. 원자력, 지구 온난 이게 지금 큰 문제지. 이전에 어떤 사회 내 그런 여러 가지 불평등은 상당히 지금 특히 서구에서는 거의 다 지금 완전히 해결됐다는 겁니다. 자, 그러나 이런 아까 위험 문제, 리스크 문제는 도리어 전 지구적으로 모두가 시달리고 있다. 가난한 자나 자, 부자나 모두가 다 당면한 지금 과제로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걸 벡은 재밌게도 부정적 만민평등, 부정적인 만민평등, 네거티브한 만민평등입니다. 자, 이런 어떤 개념을 주조해냈습니다. 부정적인 만민. 이 말은 뭐냐면, 자, 보자는 거지. 사태 나봐라. 그러니까 홍수 나보자. 다 그러니까 이게 없다는 거죠, 뭐죠. 빈부 차별이 없다는 거죠. 공해 와봐라. 다 그냥 홀록거리지, 그지. 어? 자, 그래서 아까 계급사회 특징은 뭐냐면 나는 배고프다. 그러나 문제는 위험사회는 뭐냐면 예, 두렵다. 나는 두렵다. 그렇죠? 자, 이것처럼 완전히 그죠. 어떤 기본적인 어떤 역사와 사회 프레임워크가 완전히 지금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죠. 저 뭐냐면 지금까지 계급혁명에서 이제는 뭐냐면 자, 기후 어떤 환경 어떤 오염으로 갔습니다. 한마디로. 자, 그래서 보시면요. 이 지금 울리히 벡은 1868년도였습니다. 1868. 이거 아시죠? 체르노빌의 원전 사고. 그때 지금 유럽에서 그것이 엄청난 지금 쇼크를 줬습니다. 그 덕분에 독일은 완전히 탈원전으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또 동시에 1961 있죠. 1991년도에. 자, 이번에 뭐냐면 1868의 체르노빌 사건. 그리고 1991에 뭐냐면, 이거 아시죠? 바로입니다. 구소련의 붕괴입니다. 말이죠. 자, 이걸 보고 아까 했죠. 후쿠야마는 뭐냐면 이 소련의 붕괴를 보고 공산주의 지금 제1국가인데 이제 끝났구나. 바로 역사의 종말입니다. 더 이상 계급투쟁했죠. 이게 지금 사라진다는 겁니다. 자, 공산주의 이제 아시죠? 여러분들 혹시 공산주의 뜻이 뭡니까? 바로 저 만민평등, 자본주의 타도죠. 자, 이처럼 사회적인 불평등이죠. 노동과 자본과 어떤 그런 거 모순 해결, 이게 목적인데 이제 그게 물론 끝나버렸다는 거죠. 사회주의 종주국인 이제 소리, 지금 곧 있으면 중국이 나면 중국도 제가 볼 때는 곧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역사의 발전은 한마디로 그러니까 일직선이야. 못 같이 갑니다. 자, 따라서 어쨌든 그지 그런 그 사회적 불평등을 갖다 타도를 목적으로 한 공산주의가 붕괴됐다는 거죠. 다시 말해 이것은 뭐야? 결국 뭐냐면 어떤 빈곤의 문제, 이런 가난의 문제가 일단 원론적으로 해결되었다 뜻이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과학기술 발전과 공업화, 산업화를 통해서 있죠. 절대적인 빈곤 문제가 완전히 그지 해결됐다는 겁니다. 자, 이처럼 울리히 벡을 말하겠죠. 극단적인 계급투쟁이죠. 아까 부자와 빈자의 그런 대립과 모순 사라져 도리어 뭐냐면 이제는 도리어 환경과 어떤 인간의 거지. 이런 어떤 원자력과 어떤 사람, 그죠? 자, 어떤 대결이 이제부터는 나타납니다. 자, 이런 면에서 저희 입장이죠. 안재호 입장입니다. 바로. 자, 이런 면에서 이 둘이죠. 아까 프랜시스 후쿠야마와 울리히 벡은 둘 다 어떤 역사의 변곡점을 봤다. 바로 저희 입장이죠. 둘 다. 역사의 변곡점. 이 말이죠. 변곡점. 자, 이건 뭐냐면 수학에서 배우는데 간단한 수학이죠. 그래프 그려놓고. 이거 알죠? 요 점, 요 점. 자, 요거 알죠? 2차 함수 그래프에서 변곡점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로. 꼭지점이죠. 드디어 이게 바로 뭐냐면, 이게 바로, 이게라고, 이게 지금 뭐냐면, 바로 20세기 후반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20세기, 지난 세기 후반에 드디어 인류는 그 잡으로 어떤 산업화를 통해서 뭐냐면 드디어 빈곤 문제를 원론적으로 해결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또 동시에 부정적으로 어떤 산업 재앙이 지금 닥쳐와서 이제는 만민의 공포로 지금 두려워서 떨고 있습니다. 매연 문제, 공해 문제, 원자력 문제, 핵오염수 문제 등등등. 자, 그래서 후쿠야마는 그지 긍정적인 면을 보았고 벡은 부정적인 측면을 보았다. 어쨌든 둘 다 뭐냐면 같은 걸 본 거지, 한마디로. 됐죠? 이처럼 뭐냐면, 자, 요처럼 두 가지 거죠. 어떤 세계 역사의 어떤 20세기 후반이 뭐냐면 그렇게 어떤 이런 변곡점에 해당한다. 산업사회부터 이제 약간 우리 벡 따라 이제 전까지는 산업사회, 이게부터는 뭐냐면 위험사회. 위험사회다. 그렇죠. 여기부터는 위험 개념이 또 산업보다도 더 중요하다. 여러분, 그 동의하시죠? 저도 동의합니다. 이게 위험이 지금 더 큰 문제야. 지금 뭐 돈 더 벌어가지고 지금 차이 나지만은 뭐 어떤 사람 아파트 50평, 30평 이런 차이 있지. 또 반지하도 있고. <laughs> 자, 어쨌든 간에. 자, 이거 네 번째, 다섯 번째, 대안 모색. 자, 이게 뭐냐면, 자, 그렇다면 이게 대안은 무엇인가 실제입니다. 실제로 정치적인 대안은 실제 없습니다. 없고, 노력이 두 번째, 단지 개인적인 차원에서, 계몽적인 차원에서, 교육적인 차원에서 어떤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울리히 벡이 말하는 뭐냐면, 성찰적 근대화입니다.
또는 현대화. 그렇죠? 자, 이것은 어떤 뭐 정치 어떤 프로그램이 아니라 어떤 개인적으로 스스로 어떤 각성하자 이런 뜻인데 어떤 것인가 보겠습니다. 자, 아까 했죠. 벡이 뭐냐, 위험사회는 만민이 뭐냐면 공통적인 불안에서 유대가 생겨난다. 불안이니까 전부 다 뭉친다는 거지. 서로 서로 결합한다. 도리어 불안 때문에 그지. 어떤 위험 때문에 서로가 연대감이 생기고 서로 뭐냐면 자, 도리어 이것이 정치적인 파워로 갈 수도 있다라고 지금 가능성을 봤다는 거죠, 문제가. 자, 이처럼 자, 풍요 사회를 그전까지 풍요, 풍요. 근데 문제 이제부터 그게 불안, 불안이야 말이야. 이런 그 문제는 뭐냐? 불안은 우리가 만들었다는 거지, 실제로. 누가 준 게 아닙니다. 결국은 산업사회의 어떤 그런 부작용으로 나타난 이 불안이 도리어 우리가 다 뭉치게 만들어주고 도리어 또 하나의 정치적인 파워로 갈 수도 이렇게 길을 열어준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 약간 그 요 뜻이 있죠. 성찰적 근대화가 무엇이냐 이겁니다. 자, 이것은 이제 나갔죠. 막 그 근대처럼 무조건 좀 열심히 새마을 운동했지 잘 살아보세요. 이게 아니라는 거죠, 문제가. 이게 아니고 이제부터는 도리어 그런 어떤 산업화, 기계화, 환경오염 후유증을 미리 알고 있지 대책을 대비를 만들자입니다. 그전까지는 주로 이것 막 무조건 그냥 단순화, 기계화 막 한마디 했습니다. 그 이제부터는 그게 아니라 각자 그지 개성을 돌아보자 한마디로. 됐습니까, 이게? 자, 그렇죠. 그러니까는 그죠. 원자와 표준화 어떤 개별화 돼서 이제부터는 뭐냐면 성찰적 근대화는 진정한 개인을 기려주겠다. 개인의 어떤 개성을 중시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자율적인, 그 아까 했죠. 사회, 정치 어떤 역사에 대해서도 뭐냐면 자율적인 주체성을 갖다가 양육시키는 힘을 기르자입니다. 자, 이런 그지 아까 했죠. 어떤 성찰적 근대화로 딱 하고 그리고 뭐냐면 어떤 아까 했죠. 불안에서 위험에서 오는 도리어 어떤 사회 연대감이 합쳐질 때 뭐냐 우리는 새로운 길을 갈 수가 있다. 제3의 길로 간다. 그런 면에서 또 이거 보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제3의 길과도 지금 일맥상통한다. 이거 아시죠? 앤소니 기든스의 제3의 길. 자, 제3의 길과도 뭐냐면 같이 합니다. 제3의 길 다음에 아까 가는 길이란 거죠. 자, 그래서 도리어 그 뭐냐면 그런 위기를 도리어 기회로 만들자. 아시겠죠? 그런 환경오염 아시죠? 이것을 도리어 기회로 만들어서 새로운 정치 대안을 갖다가 한번 모색해 보자는 것이 바로 이제 성찰적 근대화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6번은 제가 약간 집어넣었는데요. 자, 한국의 교육 문제와 같은 벡의 해방적 파국. 이번에 소개할 개념은 해방적 파국입니다. 이게 뭘까요? 자, 이겁니다. 자, 이 벡에 따라 뭐냐면, 자, 이런 위험 사회가 도래하면 그지. 제도권 정치는 소멸한다. 됐죠. 자, 위험 사례가 이제 심각하게 도래되면 그 제도권 정치는 쇠퇴한답니다. 힘을 갖다 상실합니다. 즉, 자, 이거 막을 수 없는 거지, 한마디로. 이런 맥락에서 그지. 비록 해방적 파국 나왔죠. 해방적 파국. 자, 개념.
자, 이런 말씀입니다. 해방적 파국이다. 그러니까 그게 결국 그거지 뭐. 위기를 기회로. 자, 제도권을 이제 쇠퇴하게 되고, 자, 그러나 이 파국이 도리어 뭐냐면 이것을 이 파국 우리가 성찰적으로 있지, 그지? 반성적으로 깊이 대응한다면 도리어 이런 거지. 부정사태를 갖다 도리어 더 발전을 위해서 어떤 높은 단계로 나갈 수도 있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 어떤 이 지금 울리히 벡의 기본적인 사회 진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 뭐냐, 우리나라를 볼 때, 자, 최근에 지금 그 공포와 또 위험이 있죠. 신림역, 서현역에 지금 그 칼부림 난동. 그 다 원인은 그거예요. 학벌주의란 거죠. 공부 잘하면 출세한다, 행복하다, 공부를 못하면 그지 막 불행하다, 그 다음에 막, 소외된다. 이게 지금 뭐냐면 이런 제도 있죠. 이것 때문에 결국은 숱한 그 젊은 사람들이 좌절과 어떤, 예, 그래서 아주 이생망 세대라 부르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또 이것 때문에 문제는 뭐냐면 이제는 인구 절벽입니다. 국가 지금 소멸로 가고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바로 우리가 뭐냐면 이런 거죠. 어떤 파국과 위험에 대한 성찰적 반성을 통해서 뭐냐면 해방적 파국과 새로운 어떤 건설이 필요한 시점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